이거 노래방 기계예요, 이거?
나 아까 여기 있었어.
덱스? 나 덱스 노래 부르는 거 한 번도 못 봤네.
아니, 이게 복면가왕 나왔었잖아요.
맞네, 너?
응.
어, 덱스 노래 좀 치지.
복면가왕 때 뭐, 뭐 불렀어?
야다에 금지된 사람.
너, 너 발라드 쪽이지?
아, 뭐야 저거.
오!
와우.
야, 저 백장가.
역시 엠비씨의 막내 아들.
야, 너 복면가왕 그 몇, 몇까지 갔냐?
저 일 라운드 탈락이요.
아. <laughs> 그래.
머쓱한 기안이요.
그래.
아, 여기 또 노래방 기계도 있고 하니까 제가 <clears throat> 형님들 앞에서 재롱 한번 피워보겠습니다.
아니.
생일에 또 이런 이벤트가 있어야죠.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이 멍석 깔고 하는 노래가 진짜 어려운데.
일단은 나 보시면 예, 이럴 때 뭐 막내가 먼저 나서야죠.
아, 아, 그래.
뭐 어떻게 해서.
분위기 한번 살려보자.
사장님. 네. 사장님, 사장님 이거 좀 써도 될까요, 이거? 노래방 기계?
아, 근데 왜냐면 지금, 지금 다른 손님들이 안, 안 계세요?
게, 노래 불러도 괜찮나요, 근데? 아, 그럼요. 아, 괜찮을까요? 저 때 근데 저희밖에 없었어요, 식당에.
아, 잠깐만, 너 뭐 부르지?
아, 혹시 에코가 빵빵할까요?
어. 저, 저희 탬버린 좀.
그날 배가 그만?
아, 지금 뭐 부를까? 뭐 부를까 지금 생각 중이야, 지금.
아니, 왜냐면 이게 책자가 없어서 이제 노래방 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남의 노래보다도 아, 내가 뭘 부르고 싶다.
뭔 노래 부를까?
연습, 연습. 어, 연습 한번 해봐야 돼.
어.
미리 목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확인해야 돼.
어. 해야지. 그날 배가 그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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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탬버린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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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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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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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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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에코 좀만 더 넣어주시겠어요?
와, 와, 와.
에코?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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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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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염소 아니야, 염소?
아, 좋아요. 지금 딱입니다.
아, 딱이에요, 딱.
아, 아, 좋아요.
어, 그럼 에코 중요하지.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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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자, 오늘 우리 기안 형님의 생일을 너무 축하드리면서 동생이 또 노래 한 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야, 왜 이렇게 잘하냐?
잘한다, 잘한다. 자, 야.
가사가 너무 어, 마음을 울려서
Shake it. 스물아홉 댄스.
너에게만 하고 싶었던 말 고마워 미안해.
아.
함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어.
노래 잘하네.
내가 늘 웃으니까 내가 웃었나 봐. 하지만 웃을 거야. 내가 웃으니까 내가 웃었나 봐. 이 부분을 부를 때 좀 울컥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부분이 약간 기안 형님이랑 오버랩이 좀 되는 것 같아서 기안 형님은 항상 뭐 화낼 줄 모르고 다 오케이 오케이 하고 좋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형님도 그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고 한데 아, 사람들은 그걸 잘 또 모르지 않나 라는 생각에 그 부분이 또 사실 울컥했고.
아, 저런 또 생각까지 했단 말이야?
응.
깊은 뜻이.
아, 참.
의미 없는 인사처럼 슬프게 들릴 때 날 찾아와.
어머 어머 이거 뭐야 드라마야.
다시. 그래 괜찮아
어, 이거 노래방 가면 그 화면에다 틀어도 되겠네요, 이거.
진짜.
잘해온 거야. 그 힘겨운 하루 버티며 살아낸 거야. 지지마
마지막에. 아, 저 그만 보자 저거 좀 처맞는 거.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 웃는 날 꼭 올 거야. 한 번 더! 뭐라고?
그래.
괜찮아 잘해온 거야. 길 떠나 헤매는 오늘은 흔적이 될 거야. 시원한 바람 불어오면
어머.
아, 좋다.
우리 좋은 얘기 나누자. 시간을 함께 걷자.
오.
생일 축하합니다.
잘한다! 아, 좋다.
야, 무대 매너가 왜 이렇게 좋냐, 너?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 프로그램을 응축시켜놓은 노래 같아.
진짜 가사가 너무.
아, 촉촉해지네.
와, 좋다, 좋다.
에, 아.
야, 좋다, 좋다.
사장님께서 약간 촉촉하게 젖으신 거. <laughs> 간만에 한국 노래. 저 사장님 젖으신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씨.
네.
다음에 빠니 형 가야죠. 예.
둘째, 둘째 형 가야지.
아니, 아 근데 진짜 저는 왜냐면 무대 공포증이 심해가지고 무대 절대 안
아, 무슨 뭐야, 뭐 여기가 무슨 무대야.
무대, 야, 이게 뭔 무대야.
하는데 네가 해버리면 어떡해.
앉아서.
저한테 무대예요, 여기가.
몇 명이나 있다고.
어, 얼마나 큰 무대인데. 아니, 저 앉아서 할게, 앉아서. 예, 앉아서 할게.
알았어요.
아, 뭐, 뭐 해드릴까요?
예, 예. 같이 걸을까?
같이 걸을까?
아, 아, 아. 길을 잃은 때도 있었지.
내도 빠니
보틀!
쓰러진 적도 있었지.
빠니 보틀.
그러던 때마다 서로 다가와 손 어깨라도
잘하네.
아, 고음 좋아.
내주고 다시 무릎에 힘을 넣어
어, 잘한다.
야, 잘하네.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뭐야 이거?
아, 노래 집중 좀 하게 해줘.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와, 열차. 와, 고음이 좋은데, 어.
와.
잘해.
오늘도 저음이 안 나요, 저음이.
어.
아,
어.
아니 뭐, 무대 공포증 있는 사람이 왜 이렇게 잘 불러요?
없는데, 무대 공포증이?
원래 절대 안 하는데 진짜 기한이 형 생일이라서 덱스도 그렇고 저도
맞아, 맞아.
야, 어, 잘하네.
그렇고.
뭐야?
아 근데 아 이게 진짜 이 핑계가 아니고 원투할 때 응원한다고 목이 다 나갔어. 어, 뭐야, 저 진짜 튼 것 Let's go 덱스!
형님 노래 잘하시네.
플러스 진짜 무대 공포증.
아.
아, 지금 땀이 와. 네.
그러면 이제 동생들에 대한 답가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그러면은
주인공 가야죠.
어, 드디어 기안 형 아까 연습하던 거 그거.
Good Night.
아, 저 다시.
아, 아, 또, 아, Don't Stop Me Now다.
와.
아, 또 이게 흔들어 제껴야지 또.
멈추지 마. 어.
어, 이것도 이렇게 돼 있네.
아니 저걸 양손에.
장구가 있어?
아, 이거 이건가 보다.
아주 재주꾼이시네. 재주꾼이셔.
또 우리 또 태생이니까 한국은 또 이제 외국 노래로.
어, 한국은 좁다.
어. 예, 예.
Tonight I'm gonna have myself a real good time. I feel alive.
To, tonight I'm gonna have myself a really good time. I feel alright. And the world, I turn inside out, yeah. Falling around. If it's careful, don't stop me now. Don't stop me now. Having a good 아, 박자 좀 쪼개는 거 좋아해.
어, 되게 밀당하시네.
Go, go, go.
Party I wanna make a sonic
계속되는 영어.
아니 되게 빨리 가더라고.
어, 뜸들이기 와.
감사합니다.
어, 좋아.
감사합니다.
Perfect.
아, 이게 어, 좋다, 야. 노래 부르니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야, 아까 무대 공포증 있다고 하시더니.
그렇지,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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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실 거예요?
어, 뉴진스 하실래요, 형님?
아, 근데 잠깐만 가사가 뭐였지?
Hype Boy?
그, 저, 저, 잠깐만.
뭐였지? 뭐 이거, 이거 아니었어?
Hype Boy, Hype Boy.
Hype Boy, Hype Boy.
아, Super Shy잖아요, 저거.
헷갈렸어요. Hype Boy, Hype Boy.
In the middle 그거 뭐지? 아, 근데 이거 잘 모르는데.
Hype Boy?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여러분, 마다가스카르 어떻게 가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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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진짜.
늙었어, 몰랐어.
아니야, 못 모르겠다.
늙었어.
형님 무슨 노래 좋아해요?
형? 뉴진스.
홍대 어떻게 가요?
Attention. 어? 홍대 형 입국 컷이지.
뉴진스의 Hype Boy죠, 형님.
아, 그런 게 있어?
아, 아이, 뭐야, 그런 게 있었어?
아, 내가 없었네, 그때.
여러분.
예!
마다가스카르 어떻게 가요?
뉴진스의 Hype Boy요!
예.
무슨 소리야? 아, 나 이거 너무 좋다.
예. 예.
왜 이렇게 간제비, 간제비처럼 얘기하냐? 예.
One, two, three, four.
Baby, get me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너도 말해줄래?
에이오엠지 나올래?
아니, 뿌듯하시겠네.
I just wanna 여러분, 마다가스카르 어떻게 가요? Hype Boy.
Hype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있는 그
Hype boy 너만 원해. Hype boy 내게 전해. Hey!
너의 Hype Boy.
아, 그쵸, 원곡이죠. 아, 새로운데?
아, 치과 왔어요?
지금 힘들다.
치과. 저 정도는 해야 에이오엠지 들어갈 수 있는데.
아이, 그 에이오엠지인데.
그 윤도현님의 사랑투?
와.
아!
떼창으로 마무리하시죠.
아.
윤도현은 못 참지.
윤도현은 무조건이지.
음, 윤도현 못 참아. 음.
아. 처음엔 그냥 친구인 줄만 알았어. 아무 색깔 없이 언제나 영원하길.
노래방 가면은 이런 분위기가 있어요.
이거지.
발라드 딱 부르면서.
이런 거, 서른 즈음에 이런 거.
이런 게 좋아, 이런 게 좋아. 같이 부르고.
아무 아픔 없이 너만은 행복하길. 다 같이. 워워.
널 만나면 넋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변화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게 너무 소중한 너, 내게 너무 행복한 너.
아, 좋다 좋다.
전날 진짜 좋았다. 음.
지금 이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